자, 이어서 수평으로 던진 물체운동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볼게요. 그럼 선생님, 수평으로 던진 물체운동은요, 어떻게 시험에 나옵니까? 자, 보세요. 수평으로 던진 물체운동은요, 모든 물체운동의 총정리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요, 수평으로 던진 물체는 이렇게 나누셔야 됩니다. 왜 나눠야 되냐면, 수평으로 진행하는 운동이 다르고요, 수직으로 진행하는 운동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그걸 구분을 지을 줄 아시면 돼요. 자, 어떻게 구분을 지으시냐면 힘을 가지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지구상에 수평으로 존재하는 힘은 작용한다, 안 한다? 그런 힘은 없더라. 지구상에 수평으로 작용하는 힘은 없어요. Only one, 뭐? 수직으로 작용하는 뭐가 존재합니까? 중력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그 힘의 크기는 일정하다고요. 일정합니다. 그걸 머릿속에 딱 넣으시고. 오케이, 그럼 선생님, 수평으로는 힘이 작용하지 않으니까요, 처음 속력이 계속 뭐 될까요? 그렇죠. 처음에 가지고 있는 그 속력이 계속 유지가 될 거예요. 아, 그럼 속력이 어떨까요? 일정하겠죠. 속력이 이렇게 일정한 운동을 우리는 무슨 운동? 등속운동, 등속직선 똑같은 말이에요. 등속운동을 합니다. 라는 걸 정리하시면 돼요. 아, 등속운동을 하는구나. 그런데 수직으로는 중력이라는 힘이 작용한대요. 그럼 속력이 유지될까요? 빨라질까요? 네, 떨어질 때 아래쪽으로 떨어지고 중력도 아랫방향이기 때문에 힘의 방향과 운동 방향이 같아서 속력이 증가할 거야. 속력이 증가? 그런데 어떻게 증가? 일정하게 증가해요. 그러면 뭐가 있는 거예요? 속력 변화가 있는 거지요? 그래요. 가속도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가속도 값이 어떻다고요? 일정하다고요. 그래서 무슨 운동? 등가속도 운동. 괜찮아요? 네, 그거 정리하시고요. 그럼 선생님, 그래프로 제가 비교해 드릴게요. 보세요. 제가 그래프를 어떻게 그리나? 세로축이 지금 제가 뭐라고 쓸 거냐면 속력이라고 적어볼까요? 가로축을 시간이라고 그릴 거고요. 이쪽은 수평 방향으로 쭉 제가 그릴 거고, 요 밑에를 수직 방향으로 그려드릴게요. 여기 속력이고요. 네, 여기 시간이에요. 그러면 자, 속력 시간 그래프에서 여러분이 외워야 할 건 딱 두 개. 기울기가 뭘 의미한다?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시간분의 속력 변화량이니까 가속도를 의미한다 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넓이가 뭘 의미한다? 그래요. 넓이가 낙하 높이, 이동 거리를 의미한다. 가로 곱하기 세로, 시간 곱하기 속력이 이동 거리니까요. 그거를 기억을 좀 해주시고요.
그럼 자, 보세요. 이 등속 운동은 가속도가 있어요? 얘는 속력 변화가 없어요. 가속도가 없어요. 가속도가 없으니까 당연히 어떻게 그려야 돼요? 기울기가 없게 그려야 돼요. 그럼 어떻게 그려요? 일자로 쭉 그리시면 돼요. 괜찮죠? 네, 그럼 선생님, 얘는 어떻게 그릴까요? 얘는 가속도가 있어요. 그런데 가속도가 어떻게 있어요? 일정하게 있죠? 그쵸? 그럼 가속도가 일정하게 있기 때문에 어떻게 그려야 돼? 기울기가 일정하게 그려주면 돼요. 그게 바로 어떻게 해요? 이렇게 증가하는 걸로 그리시면 돼요. 괜찮죠? 그때 요 넓이가 뭘 의미한다? 그렇지. 이동 거리를 의미한다. 그 개념 잡아주시고 이어서 진행할 그래프는 이렇습니다. 이 그래프 그리는 거 시험에 나옵니다. 거리 그릴 거고요. 제가 시간 그릴 겁니다. 마찬가지로 요 밑에도 시간 쓰실 거고요. 거리 쓰실 겁니다. 자, 여기 개념에선 여러분이 기억할 거, 기울기는 뭘 의미한다? 그래요. 기울기는 뭘 의미하죠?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시간분의 거리니까 속력을 의미한다 라는 걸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그런데 수평으로는 속력이 어떻다고요? 그래요. 일정하다고요. 속력이 일정해요. 그럼 당연히 기울기가 어떻게 일정하게 그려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요. 기울기가 일정하게 그리면 이렇게 그리시면 되죠. 그런데 수직은 힘이 계속 작용해서 속력이 빨라지고 있어요. 속력이 일정하게 증가해요. 아, 증가. 그럼 기울기가 일정하게 증가하게끔 그리면 되겠네요. 그래서 어떻게 점점 점점 증가하는 곡선으로 그리시면 됩니다. 괜찮죠? 그 다음 하나만 더요. 이제 그래프. 자, 가속도가 이렇게 써있어요. 가속도 그리고 시간. 여기도 마찬가지로 가속도 0, 시간. 자, 수평으로 던졌어. 수평은 힘이 작용해요? 안 해요. 그럼 가속도, 속도 변화가 있어요? 없어요? 그래요? 없어요. 그러면 0에서부터 일자로 그리시면 됩니다. 없어요, 얘는. 하지만 낙하운동 가속도가 있습니다. 얼만큼의 가속도를 갖냐면 9.8이라는 값으로 일정하게 갖죠? 그럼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돼요. 괜찮습니까? 네, 그래서 이 6개의 그래프가 각각 어떠한 상황인지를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예제 문제를 한번 볼게요. 보시면, 자, 제가 옥상에서요. 여기서 이렇게 옥상에서 3초 동안 물체가 떨어지는 걸 초를 셌더니 3초였대요. 물체가 공을 제가 던졌대요. 공을 발로 이렇게 뻥 찼어요. 옥상에서 던지면 위험하니까요. 뭐 어디 높은 곳에서 던졌다라고 수정을 해봅시다. 자, 그러면 제가 3초 동안에 던졌습니다. 근데 얘가 내가 발로 딱 찼을 때 처음 속력이 얼마였냐면요. 뭐 예를 들어 뭐 10m/s였다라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근데 3초예요. 그때 자, 얘가 이렇게 해서 날아간 거리를 구하세요. 이렇게 해서 여기가 L. 이 L은 얼마입니까? 얘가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떨어졌다라고 하면 요 이동거리 구하세요. 그리고 지면에 닿았을 때 속력 구하세요가 가장 기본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거리는 왜 생겼어요? 수평으로 작용하는 운동 때문에 생겼어요? 수직으로 작용하는 운동 때문에 생겼어요? 당연히 수평으로 작용하는 운동 때문에 생긴 거죠. 그렇죠? 수평으로는 무슨 운동을 했지요? 그래요. 등속 운동을 했죠. 자, 속력이 일정하겠네요. 그럼 얼마로 일정할까요? 처음 속력 그대로 10m/s로 일정하겠죠. 그치요? 그러면 이때 이동거리 어떻게 구하죠? 이때 이동거리는 어떻게 구해요? 어떻게? 10m/s 곱하기 시간 3초. 이동거리는 시간 곱하기 속력. 그래서 10 곱하기 3초 해서 몇 미터? 30m입니다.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 됐지요? 오케이. 그럼 선생님, 얘는 어떻게 구해요? 얘는 속력이 일정했을까요? 당연히 빨라졌겠죠. 무슨 힘의 작용해서 그래요? 중력이 작용해서 그래요. 그러면 어떤 운동을 생각하시면 돼요? 수직으로 작용하는 무슨 운동이요? 등가속도 운동 생각하시면 돼요. 수직으로 작용하는 등가속도 생각하세요. 그럼 선생님, 수직으로 작용하는 등가속도는요, 속력이 얼마씩 일정하기로 우리 얘기했죠? 특별하게 문제에서 중력가속도가 10이라고 얘기해주지 않으면 중력가속도는 항상 9.8이에요. 그럼 그때 속력은 어떻게 구하냐면 속력은 GT라고 늘 항상 선생님이 얘기했죠. 중력가속도 곱하기 시간이에요. 그때 속력은 항상 어떻게 구한다고요? 중력가속도 곱하기 시간. 자, 중력가속도를 9.8이라고 보면 9.8 곱하기 뭐 하면 돼요? 3초. 오케이, 3 곱하시면 돼요. 그럼 이때 속력은 얼마예요? 그래요. 얼마? 28.4m/s. 아, 선생님 이때 속력은 28.4m/s입니다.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 됐죠? 그럼 조금 더 어려운 거예요. 이 낙하 높이 구하래요. 얘는 도대체 높이가 얼마였어요? 라는 문제가 나와요. 그럼 어떻게 구할까요?
요게 100점이 크거든요. 자, 어떻게 구하냐면 요 높이는요. 그래프 그리세요. 세로축이 뭐예요? 속력, 가로축이 시간. 그래야 그래프 가지고 내가 이동거리를 아니까요. 그죠? 자, 이렇게 증가한대요. 지금 몇 초? 3초. 그런데 그때 속력 우리가 구했을 때 28.4. 그럼 여기서 무엇이 H라고 배웠죠, 우리? 그렇죠. 이동거리 어떻게 배웠죠? 이 그래프의 넓이라고 배웠죠? 그래요. 그러면 H 어떻게 구해요? 2분의 1 곱하기 그리고 얘 가로 3 세로 28.4. 요거 계산하시면 돼요. 어려워요? 괜찮죠? 그래서 세 가지가 나옵니다. L 구하세요. 전체. 얘는 수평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이때 지면에 닿는 순간 속력 구하세요. 얘는 수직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그래서 중력가속도의 시간만 곱한다는 거. 그리고 얘는 그래프를 그리셔서 넓이만 구해 주시면 돼요. 전혀 어려울 게 없어요. 어려운 거 아니에요. 그죠? 그거 꼭 기억해 주시고 한 개만 더 할게요. 자, 한 개만. 제가 얘는 수평으로 띵 던졌는데요. 여기서부터 그냥 낙하한대요. 여기서부터 그냥 낙하합니다. 자, A하고 B 중에 누가 먼저 떨어집니까? 라고 물어보면 당연히 그렇죠. 동시에 떨어집니다 하면 돼요. 왜? 둘 다 중력가속도가 같기 때문에. 동시에 떨어집니다. 동시에 떨어져서 지면에 닿는 순간 속력은 얼마예요? 28.4요 라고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요 두 개의 차이까지만 기억해 주시면 여기 역학적 시스템은 괜찮을 거예요. 괜찮죠? 여러분 꼭 여기 본인 걸로 만들어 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